이 귀농해 가지고 시골집 음, 얻어서 산다는 게 이게 수월한 것이 아닌데요. 이 무턱대고 자기 고향이 아니고 객지라면은 무턱대고 어 가서 뭐 빈집을 임대하거나 사거나 또 새로 짓거나 이러면은 큰 낭패를 당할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제일 좋은 방법은 임대를 해서 좀 살아보고 어 결정을 하는 것이 좋은데, 저는 뭐 돈이 있어 가지고 뭐 사거나 뭐 임대하거나 이럴 형편이 못 되었고 어쩔 수 없이 그냥 빈집을 하나 얻어 쓰게 되었어요. 그런데 그것이 이제 결국은 낭패로 돌아온 그런 경험담을 들려드리겠는데요. 이 빈집 잘못 얻은 것이 제가 귀농 실패한 이유 중에 두 번째예요. 첫 번째는 뭐냐면은 제가 그 귀농한 조건이 그게 유기농업 생산 공동체, 거기 실물을 보기로 했거든요. 그 농산물을 집하해서 소비자한테 배달하는 그 차 운전하는 거, 그 농산물 차량 운전하는 것이 내 임무였는데, 귀농하고 한 달 만에 제가 음주운전으로 면허가 취소되어 버렸어요. <laughs> 이, 이, 이런, 이 사례를 다음에 밝히겠는데요. 작은 음주운전으로 면허가 취소되어서 제 임무가 없어졌다는 거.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 빈집을 잘못 얻어 가지고 낭패를 당했다는 거. 이 두 가지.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또 그, 어, 부안 핵 폐기장 문제로 포장마차를 접었다는 거. 또 한 가지는 쉽게 말씀드릴 수 없는 또 사례가 하나 있습니다. 그래, 이 빈집을 잘못 얻은 것 때문에 빚진 경우가 생겨버렸어요. 그 집에 내가 한우를 키우려고 한우 입식 자금 천삼백만 원을 그 정부에서 빚을 냈는데, 이 빈집에서 쫓겨나는 바람에 그 천삼백만 원 돈이 다 흩어져 버렸어요. 그 사람이 빚으로 남은 것이죠.
제가 이제 그 집에 들어갈 때가 초등학교 삼 학년, 사 학년 남매하고 천구백구십칠 년 칠월 달에 들어갔거든요. 그게 이제 가보로 지내던 순창댁이 산내로 그 호라비 춘배를 만나서 새로 시집 가는 바람에 그 집이 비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제 그 제가 그 가기로 한, 어, 유기농 그 공동체 대표가, 어, 소개를 해서 들어가기로 했다고요. 그래서 이제 에, 그때 이제 집 지은 지 오십 년 되었다고 하니까는 육이오 때 급하게 지은 집이라. 근데 토단집인데 벽은 흙벽이 엄청 두꺼워요. 한 오십 센티미터 돼, 벽이. <laughs> 그래가지고 뭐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사는 것도 좋다 해서 뭐 만족하고 이제 막 수리를, 수리를 했어요. 그 이제 난방이 아궁이에 불 떼는 것밖에 없었어요. 그래서 이제 애들이 있으니까는, 어, 아궁이 불로만은 안 되니까는 제가 이제 새로 보일러도 사고 방에 또 보일러 또 그 배관도 하는 그 공사를 하느라고 돈 좀 들었고, 그 다음에 뭐 사소하게 뭐 문도 새로 만들고 뭐 처마도 좀 비 안 맞게 이어내고 이러느라고 좀 공을 좀 들였어요. 또 마당에 또 토종닭 몇 마리 키워보려고 닭장도 짓고, 그리고 이제 거기에다가 이제 한우 몇 마리 키워보려고 어 정부에 이제 귀농 자금 신청해서 천삼백만 원을 받았어요. 천삼백만 원을 받아가지고 이제 그 이제 한우 막사도 막 지을 판이라, 이 이제 콘, 저 뭐야, 레미콘 불러가지고 어 바닥까지 깔았는데, 아이 갈수록 이 순창댁 눈치가 이상해지는 거라. 그래 이제 살, 살래에 살던 그 순창댁에 한 번씩 와 보면은 집이 자꾸 자꾸 달라지거든. 그러니까 그 이제 방이 두 칸이 있었는데 그 들어가는 입구 쪽 방을 자기 사위가 써야겠다는 거예요. 갑자기. 아이 그 저 입구에 있는 방인데 그 어른이, 남자 어른이 그 와서 생활을 하고 있으면은 나는 아이들이 또 여시가도 있고 나도 불편하고 애들이 또 얼마나 또 그 주눅이 들겠어.
그래가지고 이제 공동체 그 대표하고 상의를 했더니 그 계약서를 쓰라는 거야. 일 년에 십만 원이라도 주라 이거야. 돈을 주면은 그래도 할 말이 있으니까 주라는 거야. 그 돈도 안 받고 계약서 쓰자니까 계약서도 안 쓰고 이러는 거야. 그래가지고 하루 이제 내가 술을 좀 잔뜩 먹여가지고 <laughs> 계약서를 썼어. 근데 자기는 글을 모른다는 거야. 그러니까 내가 쓰고 내가 읽어주고 억지로 손도장을 찍은 거야. 찍은데 그게 나중에 다 필요 없어. 이 촌양반들한테는. <laughs> 나는 모른다, 모르세 이러면은 그 뭐 어떻게 할 거예요? 그 법원에 갈 거요. 뭐 어떻게 할 거요? <laughs> 그렇게 이제 신경전을 벌리고 있는 와중에 진짜로 큰일이 나버렸어. <laughs> 이 새신랑 춘배가 이제 농협에 빚이 많고 이제 빚에 시달리다 보니까 하룻밤에 그냥 대들보에 목을 메고는 자살을 해버렸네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 순창댁, 이 가부 순창댁이 도로 가부가 된 거야. 그래가지고 춘배 딸내미 둘이, 그것도 이제 초등학교 다니는 애들을 둘이 데리고, 아이 우리 집으로 이게 되돌아올 판이라. 야, 그래서 뭐 이판저판 안 되겠다. 집을 이제 비워줘야겠다. 해서 이제 내가 그동안 뭐 보일러도 깔고 수리도 해갖고 하니까 수리비나 주소. 그랬어. 그 자기는 모른다는 거야. 어? 내가 언제 수리하라고 그랬느냐, 돈 드리라고 했느냐. 네. 그래, 저, 어, 뭐, 이래 어, 어깃장을 놓으니까 이거, 이거 뭐, 이 촌사람한테는 이, 이 법으로 되는 것도 아니야. 그냥 무대뽀로 나가면 그걸로 끝이야. 근데 그때 이제 변산에서 이제 내 새로 사귄 이제 내 동갑, 음? 갑장인 영철이가, 걔가 이제 그 동네 기계 보는 건 다 해주거든. 근데 이 순창댁도 영철이가 없으면은 뭐 집에 뭐 고장 나는 거 뭐 하나 고칠 수가 없어. 그러니까 영철이가 나선 거야. 나서서 딴 거는 놔두고 보일러 값은 줘라. 응? 안 그러면은 내 당신 뭐 고쳐달라면 하나도 손 안 봐주겠다. 이래가지고 겨우 보일러값, 응? 기계값만 받아가지고 그 집을 나오게 됐어. 아랫동네로 이사를 가게 됐는데, 마침 그, 그 아랫동네는 빈집이 있었고, 그 빈집에서는 내가 변산을 떠날 때까지 잘 살았지. 근데 이사 가는 와중에 내가 그, 그 집에서 한우 키우려고 천삼백만 원, 저 한우 자금 받은 것이 이럭저럭 다 없어진 거야. 그래 고스란히 그것이 빚으로 생성이 돼버린 거야.
이제 첫 번째 음주운전으로 꼬이고 두 번째 이 집 문제로 꼬이고 큰 타격을 입은 것이지. 거기다가 또 부안 핵폐기장까지 삼중고를 치르게 된다는 이야기가 또 시간 나는 대로 계속하겠습니다. <laughs>